안녕하세요. 코딩새우입니다. 오늘 지인을 보기 위해 네이버 신사옥에 다녀왔는데요. 사실 저도 그렇지만 일반 분들은 면접이 아니면 이렇게 사옥에 오실 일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촬영된 내용을 보시면서 면접 가시기 전에 면접 쉐도잉 한다는 마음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요즘에 네이버에서 개발 중인 로봇들을 볼 수가 있네요. 배달 로봇으로 쓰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보면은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실내 공간을 자동으로 촬영해주는 로봇들이 좀 보이고요. 뒤에 자료 영상에서 보면은 신기하게도 어떻게 공간을 스캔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나와 있고요. 저 건너편엔 또 초록색으로 칸막이 된 회의실, 간단히 쉬는 공간으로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직원분들은 저기서 쉬시지는 않는가 봐요. 네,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고요. 아까 봤던 로봇 중에 하나가 실제로 동작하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뭔가 실제로 주문을 하면은 사내 편의점에서 저렇게 음식을 가져다주는 로봇이 동작을 하고요. 그리고 기념품을 놓칠 수 없겠죠. 그래서 브랜드 스토어에도 한번 다녀왔습니다. 옆에 티셔츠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네요. 신기하게 레고는 아닌데 뭔가 이 네이버 옛날 사옥이랑 신사옥을 이렇게 조립해 볼 수 있는 장난감도 팔고 있었습니다. 네, 네이버 직원분들은 이거 사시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저는 이거 스타벅스 버전으로 가지고 있는데 네이버 컵, 클라우드 컵이네요. 클라우드 팀에서도 별도로 이렇게 브랜딩한 굿즈를 팔고 있고요. 네이버 랩스도 있습니다. 신기한 것들이 많아요. 볼펜도 있고요.
여긴 터미네이터 같은 활도 전시하고 있습니다. 판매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네이버 랩스에서 만드는 로봇들의 부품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한 섹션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레고 인형도 팔고 있고요. 열쇠고리도 있어서 이렇게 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같이 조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죽 가방은 약간 탐이 나더라고요. 네, 아까 2층에서 못 봤던 건데 네이버 데이터 센터 모형이 있습니다. 춘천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길 옆에 산이랑 이런 그림이 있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